사랑하는 나의 생명과도 같은 동역자 여러분, 요즘 우리는 기독교라는 단어 앞에 정치라는 단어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때로는 불편하게 따라붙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가 세상의 불의에 맞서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말하고 또 다른 이들은 교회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못해 세상의 빛을 잃었다고 한탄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왜 우리의 거룩한 신앙이 세상의 정치 논리에 휩쓸리는 것처럼 보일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 고장나면 배가 표류하듯 우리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유일한 방향을 잃어버릴 때 세상의 이념이라는 거센 파도에 휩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잃어버린 본질은 무엇입니까? 첫째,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을 세상의 힘과 맞바꾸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했던 이들에게 요한복음 18장 36절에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주님의 능력은 칼과 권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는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느샌가 십자가를 지는 고난의 길 대신 더 많은 표를 얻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 세상을 우리의 방식대로 바꾸려는 유혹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는 복음의 능력을 불신하는 영적 교만입니다. 둘째, 우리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잘못된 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가 변하고 교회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을 보며 우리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 두려움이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가치와 다른 길을 가는 정치 세력과 손을 잡게 만듭니다. 우리 편을 만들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러므로 우리의 안전은 정치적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셋째, 우리는 소금과 빛의 역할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지배하는 왕이 되라고 하지 않으시고 세상을 섬기는 소금과 빛이 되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소금은 자신을 녹여 부패를 막고 맛을 냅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 자신을 태워 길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역할은 세상 속으로 깊이 들어가 희생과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맛과 생명의 빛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세상을 정복의 대상으로 보는 순간 우리는 녹아 없어지기를 거부하는 소금, 어둠을 몰아내기보다 자기 빛을 자랑하는 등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분명히 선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의 소속과 정체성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우리의 충성의 대상은 특정 정당이나 이념이 아니라 오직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정치적 구호가 아닌 복음의 진리로, 세상의 권력이 아닌 십자가의 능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휘둘러야 할 것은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팻말이 아니라 상처받은 이웃의 발을 닦아줄 겸손의 수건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상대를 혐오하는 확성기가 아니라 억울한 자를 위로하고 갈라진 세상을 잇는 평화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세상은 우리의 정치적 입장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길 잃은 소금과 빛이 다시 그 맛과 빛을 되찾는 거룩한 결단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나라와 세상의 소망이 되길 원하는 소풍가는 교회 송동식 목사였습니다.